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니가타 헤이지 2입니다. 니가타 헤이지 2. 예, 요거 함께 한번 오늘 한번 빠칭코 돌려보겠습니다. 요거는 그림은 일본 빠칭코장 정안타한테 물어봐요. 이거 어디서 게임할 수 있어요? 그러는데 이건 게임기가 아니라 일본 현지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영상을 가지고 정안타가 방송을 한 20분 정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뭐 편집도 하고 뭐 여러가지 이렇게 복합 요소로 만들었습니다. 자, 함께 한번 가보겠습니다.
現れたんだって。
자, 시작하자마자 쩐니치가 올 것 같아요. 자, 쩐니치. 아이고, 아니네요. 자, 이크세. 자, 쩐 던집니다. 제 쩐이 빨간색으로 나왔죠. 요거는 뭐 왕예시입니다. 왕예시. 아주 좋다 이런 뜻이에요. 이크요. 자, 빨간색 아까진끼. 자, 아까진끼 색깔만 나오면 난리 나는 겁니다, 일본은. 자, 거기다 정지 도안 모드까지 나갑니다. 이크요! 자, 갱키야키 진입했었고요. 야, 이거는 뭐 거의 맞아야 돼요. 이거는 확률 80%대입니다. 80%대. 그러니까 이런 장면이 10개가 나오면 8개는 오다리가 된다는 거예요. 자, 8번으로 이제 당연히 리치 되고요. 자, 황금색 나오고 영물이 지금 내려오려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영물 내려옵니다. 낙하모드. 따꺼 따꺼 따꺼. 아주 아주 강력한 예시 내려왔고요. 거기서 이제 빙글빙글 돌면 무조건 구루구루 오다리입니다. 자, 쩐 리치 버전. 자, 우리 주인공입니다. 주인공 헤이그. 자, 우리 헤이지 주인공. 자, 퍼시 버튼 나있다. 아다리 데스요. 항상 이 버튼이 나오면 자, 구루구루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영물 지금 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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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어.
罪を憎んで人を憎まず。
이참니 이참니.
자, 요거는 이제 그 아다리가 돼도요, 16라운드까지 안 갑니다. 이건 이제 3라운드까지 가고, 기찬 러시 그 저기 러시로 들어가야지만이 이제 다마가 좀 많이 나와요. 지금은 다마가 몇 개 안 나옵니다. 한 300개 조금 넘게 나와요.
やりますぜ。雇用バトル取り物開 始。
자, 파도로 리치! 자, 여기서는 지들끼리 문지에서 싸워야 돼요. 또 싸워야 됩니다. 계속 싸워서 발전해야 돼요. 자, 이제 빨간색으로 또 올라갔고요. 또 싸웁니다. 큰 글씨가 나와야지 대찬스예요.
最終決着。
자, 푸시! 자, 또 아다리입니다.
天の悪を切る。火を見ぬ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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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誰がやるんだか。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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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やりましたぜ。
자, 근데 요게 지금 요게 아다리가 이제 금방금방 돼요. 근데 이게 아다리가 예, 3알이에요. 3알. 3라운드. 보통 아다리는 한 15라운드, 16라운드까지 이 구슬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3알이기 때문에 구슬이 한 380개 정도? 많이 안 나와요. 그래서 계속 리치는 많이 되지만 구슬은 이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귀참 러쉬로 돌입을 해야지만이 이제 좀 뭐 <clears throat> 구슬이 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거는 이제 한 맞아봤자 3라운드 알이 얼마 안 돼요. 그래서 맞기는 아마 무지하게 맞을 거예요 아마. 예. 리치요.
行くぜ。男だったら一つに勝てる。一件落着だぜ。
자, 계속해서 예, 찬스가 또 옵니다. 4번으로 리치 됐고요. 영물. 자, 영물 또 내려옵니다 이제. 자, 여기서 이제 고르는 거예요. 버튼이 나오고 버튼 누르면 여기서 아무거나 고르면 되는 겁니다.
江戸の岡っ引きの技のさえ見せてご覧に入れやしょう。いざ。
자, 버튼 푸시! 네, 점버전으로 갔습니다.
曲げちゃならない人の道。
자, 빨간 문 나오고요. 쩐리치로 들어가고요. 여기서 헤이지 격양 영역, 헤이지의 그 칼 버전입니다. 여기서 그냥 칼로 다 그냥 적군들을 다 싸워서,
一網打尽。
자, 이제 버튼 또 나오고요. 이끄요! 아다리 되고요. 대형 영물입니다. 대형 영물이 막 빙글빙글 돌면요, 현장에서 보면 눈깔이 와 왔다 갔다 해요. 신나고. 아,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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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4번 리치 2연타입니다.
罪を憎んで人を憎む。
2연타. 자, 계속해서 또 찬스 모드로 들어갑니다. 자, 푸시 눌러봤자 잘 안 바뀌어요. 예, 4번입니다. 럭키 세븐이 맞으면은 이제 뭐 기참 러시로 들어가는데, 예. 자, 여기서 이제 안 맞고요. 이제 연타 모드는 끝나고, 예, 이제 일반 모드로 또 갑니다. 이제 840알뿐이 안 돼요. 얼마 안 됩니다. 지금 3연타 맞았는데.
左打ちに。
ヒゲパチ。
昨夜また記念組が現れたんだって。
자, 또 기회 옵니다. 자, 쩐러시 들어갑니다. 자, 빨간색 쩐. 무대도가 엄청 제일 큰 거예요. 예, 빨간색에 엽전이 엄청 크게, 동그란 엽전이 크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자, 풍전 등화까지 치고 나오고 있고요. 자, 쩐을 던집니다. 여기서 쩐이 크게 나왔어요. 빨간 거. 요거는 엄청, 저기 예시가 엄청 큰 거예요. 빨간 동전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あとは頼んだぜ。
이것도 뭐 무지하게 큰 예시니까 뭐 무조건 맞아야 돼요. 이 정도 예시가 나오면 안 맞으면 골치 아픕니다.
観念しやがれ。
자, 또 곱하기 3. 영물 내려와야지 언제.
神妙にしろい。
자, 잡았고요. 자, 영물 내려옵니다. 잡아서, 쟤를 잡았기 때문에 영물이 나오는 거예요. 못 잡으면 안 되는데 얘가 잡았잖아요. 우리 헤이지가 잡았기 때문에, 예, 오다리가 된 겁니다.
뼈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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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없어요. 일본 빠칭코가 이래요. 예, 정신이 없습니다.
足の出番が来やしたぜ。
자, 일본 현지에서 예, 지금 빠칭코를 돌리고 있는 걸 찍은 거예요, 지금 현장에서. 그래서 이제 일본에 가면은 예, 이제 찍게 하는 업소도 있고요, 찍지 말라 그러는 데도 있어요. 예.
プリペイド。
정안타도 저번에 가서 야마토 막 찍는데 찍지 말라고 또 직원이 오더라고. 그래서 이제 업장을 딴 업장으로 갔어요. 근데 거기서는 아무 말도 안 합니다. 또 업장마다 다 틀려요. 이게 동영상을 찍으라는 데가 있고 찍지 말라는 데도 있고. 예.
これ以上の盗みはさせないですぜ。
자, 빨간 민폐 나왔죠. 요런 거 잘 봐야 됩니다. 자, 파도로.
あらよっと。
자, 계속해서 문 안에서 싸워서 자꾸자꾸 업이 돼야 됩니다. 빨간 글씨가 나오면 좋죠?
足を舐めちゃいけないですぜ。
네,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큰 글씨가 나오면 또 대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좋아요, 좋아. 기복치요. 백기야끼 푸시!
あわよ。
아, 여기서 이게 푸시했을 때 영물이 내려왔어야 되는데 영물이 안 내려왔어.
そう。
아, 아깝습니다. 자, 이거 하나 맞고 끝났네요. 그러니까 알이 얼마 안 돼요. 하나 맞는데 360, 보통 한 1600알 정도는 나오는데 알은 얼마 안 됩니다.
ぜ。
자, 헤이지 격양 버전까지 나오면은 이제 뭐 말 다 한 거예요. 자, 좋습니다 지금.
勘弁してやれ。熱い熱い。
자, 황금색 나왔습니다. 멍멍이 등허리 황금색이 나왔죠. 아까 빨간색이었는데 멍멍이 등허리가 황금색입니다. 이거는 뭐, 자, 쩐리치.
親分の登場ですぜ。
자, 금방 아까 나온 건 이제 발전 리치라 그래서 step up 될 수 있는 리치입니다. 자, 빨갱이 나오고요. 우리 헤이지 또 싸웁니다. 마카파랑 싸우고 있어요 지금. 아, 정안타도 저런 머리 좀 하고 싶어. 그냥 빡가머리. <laughs> 자, 헤이지 34명 절단 내고요.
자, 좀 더, 좀 더, 마다마다 100명을 죽여야지 아다리가 되는데요. 지금 우리 헤이지가 지금 막 싸우고 있습니다. 79명까지 절단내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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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鉄拳が悪を砕く。
예! 자, 빨간색 아까듣기. 자, 마지막! 헤이지 마지막! 자, 푸시! 100명 다 해치웠습니다.
正義の鉄拳、悪を切る。
뼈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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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병! 뼈병, 뼈병, 뼈병! 자, 1번으로 맞았습니다. 요게 리치는 많아요, 요 게임이. 그래서 이제 아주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거예요, 매장 가서. 이 아다리 되면 기분이 얼마나 좋습니까? 어? 아달로그, 뭐 다이돌핀, 엔돌핀, 아스파라인산이 막 얼굴에서 막 뿅뿅뿅뿅 튀나오면서, 이런 거는 진짜 정안타가 볼 때 이렇게 아다리가 되고 신나면은요, 정안타 진짜 그 뭐라 그래나, 그 오르가즘이라 그래나, 야, 이런 게 막 쫙 나옵니다. 오르가즘, 그 희열, 스트레스가 쫙 날라가고, 예. 그 섹스 할 때만 그 오르가즘이 아니라 진짜 이 빠친코에서 아다리 됐을 때의 이 가즘, 오르가즘이 막 나오는 거야. 아슬라나 돌핀이 그냥 막 얼굴에서 분비되고요. 예. 생활의 활력소입니다, 빠친코는. 아, 자, 이 그제 빨리빨리 가자 이거예요. 자, 버튼 누르고요. 아유, 아, 바뀌었습니다. 자, 럭키 세븐으로 바뀌었어요. 이러면은 이제 슈퍼 모드로 가는 겁니다.
逃がさねえぜ。あっし一人でやってやりますぜ。
이거는 동전이 생명이에요. 동전이 지금 동전이 빨간색만 나오고, 요 모드 비오는 모드로 가면요 엄청 센 겁니다. 지금 계속해서 센 예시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또 영물 밑으로 내려오고요.
ハジ、あとは頼んだぜ。いや、江戸っ子の心意気見せてやるぜ。
자, 우산 돌리기 모드, 네, 황금색이 밑에서 나오고요.
銭形平次が相手になるぜ。
こいつで逃がさねえ。
자, 황금색 문자 나오고, 야, 이거는 안 맞으면 기계 때려 부셔야 됩니다. 자, 헤이지 나오고요. 네. 뭐든지 일본은요, 실사로 나오는 그림, 실사로 나오는 그림. 이건 이제 줄 모드입니다. 줄 모드. 조금 약한 모드지만, 자, 그래도 워낙 예시가 세기 때문에. 아, 안 맞았어요. 왔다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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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아.
ヒゲパチ。
見つけたぞ。神妙にする。神妙にする。記念組め、勘弁してやれ。
자, 이건 뭡니까, 이거? 난전 모드입니까, 이거? 야, 요 가면 쓴 애가 아주 강력한 놈이에요, 이놈.
記念組の首脳
보통 놈이 아닙니다, 이거. 자, 요거는 독침 모드 같은데, 독침 모드. 와, 3D 나옵니다.
この兵士が退治してやるぜ。
너희들 가만두지 않겠다, 이놈들. 나의 실력을 봐라.
わしが内国見物の屋敷に乗り出す。
뭐라고, 이놈들. 대주주 오네가이시마스.
てめえらのような極悪人を許したおけねえ。
대도도, 너희들 용서할 수가 없어. 이 대도도를 목을 카다니 당장 죽여라. 대도도. 자, 갑니다. 버튼, 푸시 버튼.
好機捉える。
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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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用心下の平次とは。
자, 푸시 버튼 나옵니다. 자꾸 해서 에너지가 올라가고 있어요. 70%, 71%, 72%. 푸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안 맞았잖아. 야, 이 정도 대도독이 나왔는데도 안 맞냐? 어? 오야붕이 나왔는데 안 맞냐고. 오야붕이 나왔는데. 어?
아니, 오야붕이 나왔는데 왜 안 맞아? 오야붕 대도독이 나와서 다 죽여버리라고 명령을 내렸는데 말이야. 우리 헤이지가 얼마나 열심히 싸웠는데. 이래서 일본 빠칭코가 묘미가 있는 겁니다. 기대가 업되고요. 난리 법석 연출이 나오나 마나, 예, 아무리 센 예시가 나와도, 예, 빠칭코는 안 맞을 땐 안 맞아요. 아무리 센 예시가 나와도 뭐 환장하는 거죠. 예, 맞을 듯 맞을 듯 아주 그냥 아주 짜릿함. 예, 그냥 쉽게 맞으면 누가 재밌어요? 어? 안 맞을 게 맞고, 다 맞았어. 이건 다 맞았어. 오다리야 오다리야 오다리 했는데 안 맞아. 환장하는 거죠. 그게 빠칭코의 매력입니다.
やば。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잡았습니다. 좋아요. 잡았습니다. 이게 빨간색 옷을 입었으면 좋았을 텐데 초록색 옷을 입었어요. 자, 기대도 업되면서요.
気のせいだ。
자, 여기서 한 번 더 가야 됩니다. 더 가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자, 쩐니치 나왔고요. 자, 구루구루 구루구루 오네가이시마스 구루구루. 자, 물리쳤습니다. 물리쳤어요. 동전 동전 동전. 화면을 깨야 돼. 깨 깨 깨 깨 깨 깨 깨. 자, 박살 냈습니다. 자, 영물 내려오고요. 아다마다 영물 구루구루 비글비글 돕니다. 자, 엽전 영물까지 내려오고요. 난리가 났어요. 이거는 안 맞으면 때려 부셔야 됩니다. 기계 때려 부셔야 돼. 이거 안 맞으면. 자, 마귀들 출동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100명 다 해쳐야 돼요. 우리 내주도 내도도. 자, 우리 헤이즈가 이를 악물고 저 마귀들 다 그냥. 자, 3D 액션하면 나왔고요. 우리 대도도. 자, 우리 오야붕 나왔습니다. 오야붕 얼굴 보세요. 눈빛이 호랑이 눈빛입니다. 우리 오야붕이 나왔고요. 대도도.
이놈, 내 명령이다. 저것들을 처단하라. 헤이지. 알겠습니다. 대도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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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야, 57%, 58%, 59%. 자, 푸시바트. 안 맞네. 아유, 짜증나. 아니, 얘는 왜 이렇게 안 맞아? 대도둑이 나왔는데 왜 안 맞냐고. 오야붕이 나왔는데도. 야, 환장하겠네. 아우, 돌아버리겠다. 이러면은 진짜 아직 힘 빠져요. 힘 빠져. 대도둑이 나왔는데 오야붕이 나와서 명령을 때리는데 왜 헤이지 왜 이렇게 못 죽이니 너? 아, 칼솜씨가 그것뿐이 안 돼? 아씨.
江戸っ子の心意気見せてやるぜ。
자, 머리에서 쥐난다, 쥐나. 이거 큰 예시 두 개가 지금 빠졌습니다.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됩니다. 큰 예시 나왔을 땐 무조건 맞아줘야 되는 거예요. 안 맞아주면 다이가 좀 안 좋아져요. 다이가 옮겨야 됩니다. 이럴 때는 진짜 옮겨야 돼요. 괜히 고집 부리고 그 다이 했다가는 돈만 엄청 늘게 돼요. 예, 큰 예시 나왔을 때 아다리가 안 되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예, 다른 기계를 가세요. 자, 빨간 대문 나왔고요. 자, 황금색 글자 푸시 눌러야 돼요.
逃がさねえぜ。
자, 아까진기.
親分。
자, 티 나오고 돌발, 돌발. 자, 나왔습니다. 자, 돌발 나왔어요. 자, 또 영물 내려옵니다. 영물 내려와요. 지금 몇 번째 내려오는 거야? 제발 아다리 좀 대라. 좀 제발 좀. 우리 오야붕이. 자, 또 헤이지 칼 버전 나왔습니다. 헤이지 넌마 맨날 지기만 하고 요번에는 완전 격파해. 자, 군예고. 야, 우르르 몰려왔습니다. 우리 쫄병들이 몇천 명이 그냥 지나가는 군예고가 나왔고요. 자, 풀살 푸시! 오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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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리. 기모치 기모치 기모치. 뾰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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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병. 아다리요. 아이고. 야, 힘들다 힘들어. 아다리 안 하는 거 진짜 힘들다. 야, 보통 일이 아니다 진짜 이거 그냥. 어? 자, 여기서 빨간색으로 바뀌어야 돼. 빨간색. 안 됐잖아. 안 됐어. 아, 힘들어. 오야붕 어디 갔습니까? 오야붕.
ってらっしゃい。ありがとう、大前さん。リーチ。あそこのお屋敷は怖い人たちが出入り。
자, 이제 여기서 우리 요거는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헤이지가 잘 싸우는데, 예, 이 고로라고 있어요. 고로. 그 헤이지가 그 자기 편이 이제 제니군이고, 그 이제 상대방 편이 이제 고로 창고 일당이라고 <laughs> 있어요. 거기서 우리 헤이지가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지금 뭐 많이 지고 있잖아요. 예, 좀 이겨야지 오다리가 되는 겁니다. 예. 자, 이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봤나요? 재밌게 봤으면 좋아요, 푸시!